이 돌이 있는 위치는 창고로 보여진다고 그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금일 다시 영상을 제작하려고 자세하게 살펴보니 이게 창고가 아닙니다. 후면부 쪽에 돌이 실제 배치가 되어 있다는 점 꼭 참고를 하시고, 저도 방금 알게 되었습니다. 이게 주택 내부라는 게. 안녕하십니까. 좋은 물건이 있다면 전국 어디든 찾아가는 윤빛부동산 소장 박동진입니다. 오늘은 반값 주택 경매 물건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물건 제가 지난 구월경 소개를 한번 드렸던 물건으로 당시에는 감정가 이억 사천만 원에서 일 회 유찰된 일억 구천만 원의 금액이었다면 여기에서 두 번이나 더 유찰이 이루어져 현재 일억 이천만 원 감정가 대비 반값의 주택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제가 구월 물건을 소개드릴 때도 당시 이 차 금액 일억 구천만 원은 높은 금액이며 좀 더 기다려보시라고 멘트를 드렸는데 결국에는 반값까지 내려왔습니다. 이번 물건은 경남 밀양시에 위치한 주택으로 외관을 보셔도 거의 전원주택급의 건축 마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내부에는 황토방까지 배치가 되어 세컨하우스나 실거주로도 안성맞춤의 물건으로 파악이 되고 마을 안쪽에 위치한 입지이지만 차량 진입은 넉넉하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여성분들도 충분히 쉽게 접근이 가능하겠습니다. 총 이 층의 현황으로 방은 설계 도면상 한 개 황토방만 배치가 되어 있으며 실제 일 층 구조를 봤을 때는 충분히 방 하나는 더 만들 수 있는 사이즈로 보여지기에 낙찰 후 상황에 맞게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잠시 후 도면 직접 보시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물건은 바로 뒤쪽으로도 비슷한 현황의 주택이 이천이십일 년 낙찰이 이루어졌는데 건축 양식이 거의 비슷하기에 오늘 물건과 비교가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건물 외벽의 전체적인 현황은 현무암, 화산석 마감으로 깔끔한 상태라는 걸 한눈에 알 수 있으며 바닥 데크도 살짝 파손이 있긴 하지만 큰 문제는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또한 주택의 옆쪽으로 창고가 배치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실제 황토방 아궁이를 비롯하여 물건 적재가 가능하기에 좋은 활용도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또 하나 옥상 공간도 바닥 데크 시공과 함께 통유리로 이루어진 캐노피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만 마당이나 텃밭 공간이 조금 부족한 현황이 아쉽기는 하고, 그리고 이번 물건 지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창고 쪽으로 커다란 돌이 있는데 이 부분도 감정평가 사진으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물건의 정보와 현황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물건 사건 번호는 이공이이 타경 천팔백육십칠, 물건 종별은 주택, 토지 면적은 칠십오 점 공이 평, 건물 면적은 사십팔 점 사사 평이고 감정가는 이억 사천백칠십만 천사백 원, 최저가는 오십일 퍼센트입니다. 일억 이천삼백칠십오만 천원으로 잡혀있고 사 차 매각기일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팔일로 기일이 잡혀있습니다. 건물 감정가는 칠천삼백구십만 원, 평당 구십팔만 원의 금액이고 최저가 오십일 퍼센트 금액은 삼천육백만 원, 평당 사십팔만 원의 금액입니다. 건물은 이천십사 년식 준공 건물이고 감정가는 일억 육천칠백만 원, 평당 삼백사십칠만 원, 최저가 오십일 퍼센트 기준 팔천이백만 원, 평당 백칠십만 원의 금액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사진과 도면으로 이번 물건 현황 좀 더 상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물건 경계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옆집과는 경계가 이루어져 있고 여기 앞쪽으로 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 공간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마당이라든지 이런 게 조금 공간이 부족한 현황이고, 만약 이제 낙찰 후에 텃밭 공간으로 활용을 하시려면 바로 이 공간 여기를 이용을 하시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여기 이 지붕은 창고, 아궁이가 있는 창고 지붕인데 굴뚝이 있죠. 여기가 아궁이 굴뚝이고 바로 여기가 황토방이 배치된 그런 현황입니다. 그리고 옥상을 보시면은 캐노피가 설치되어 있고 옆면은 통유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옥상도 보면 그 마감이 이루어져 있고, 그리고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도 외부 계단, 그리고 옥상도 여기 외부 계단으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층은 거실로 이루어져 있는데 여기 앞쪽 어, 베란다 부분도 상당히 활용도는 좋아 보이고요. 그리고 여기 바로 뒤쪽에 나와 있는 주택, 이 주택이 이십일 년도에 낙찰이 이루어진 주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영상에서 확인을 하셨는 분은 알고 계시겠지만 이 집과 이 집, 어, 뒤쪽으로 해서 계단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뭐 가족 간이나 뭐 친한 지인 관계로 이 두 집을 지었지 않나 뭐 예상은 되고요. 그리고 이 물건 같은 경우는 앞쪽 정원 공간이 상당히 잘 빠져 있는 그런 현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도면으로 내부 구조 확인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먼저 오늘 물건 일 층 도면입니다. 일 층에는 방이 하나 배치되어 있는데 황토방으로 이루어진 현황이고, 여기 황토방 내부에는 욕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여기 이 부분이 이제 굴뚝이라 볼 수 있고, 한 요쯤에 아궁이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옆쪽 창고가 이런 식으로 붙어 있는 그런 현황이고, 실제 출입문은 바로 여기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일 층은 방이 하나가 배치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뭐 이런 식으로라든지 방은 충분히 한두 개 정도는 더 배치를 할 수 있는 그런 현황으로 파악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외부 계단, 외부 계단을 통해서 이 층으로 올라가게 되는데 이 층 도면 확인해 보겠습니다. 외부 계단을 통하여 오늘 물건 이 층으로 진입이 가능하고 현관을 기준으로 해서 전면이 거실입니다. 그리고 옆쪽으로는 욕실, 주방이 배치된 현황이고, 전체적인 구조는 이제 실생활은 거실, 주방이 있는 이 층에서 하시고 잠은 일 층에서 주무시는 그런 구조라고 볼 수 있는데, 여기 뒤쪽으로도 또 계단이 또 하나 더 있죠. 그래서 이 계단은 옥상으로 진입하는 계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옥상 면적 같은 경우는 쪽 베란다를 제외한 여기 이 공간이라 볼 수 있고, 옥상도 전체적으로 데크 마감, 캐노피를 활용한 통창으로 마감이 이루어진 공간까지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활용도는 상당히 좋아 보이고, 두 분 정도가 이제 같이 거주를 하시면서 뭐 세컨 하우스나 실거주용으로 괜찮은 그런 사이즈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사진으로 한 번 더 확인하시죠. 다음은 뒤쪽에 위치한 주택 경매 결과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물건 바로 뒤에 위치한 주택 경매 물건 사건 번호는 이공이공 타경 육백삼십일, 감정가는 사억 팔천삼백만 원이었고 최저가 육십사 퍼센트인 삼억 구백이십팔만 원에서 낙찰이 이루어졌습니다. 실제 단독 낙찰이었고 일 등 낙찰 금액이 삼억 삼천팔백팔십팔만 팔천 원, 감정가 대비 칠십 퍼센트의 금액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물건과 이 물건을 비교를 해보자면 토지 면적이 백삼십일 평, 오늘 물건은 칠십오 평, 건물 연면적은 오십오 평, 오늘 물건은 삼십팔 평가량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토지나 건물 부분에서 좀 더 넉넉한 그런 물건이라 볼 수 있고, 실제 활용도 면에서도 이 물건이 앞쪽 마당 공간 정원이 이쁘게 가꾸어져 있고, 연식도 오늘 물건이 이천십사 년식인 거에 반해 이 물건은 이천십칠 년식으로 상당히 좀 괜찮은 그런 현황입니다. 오늘 물건 임차인 현황과 등기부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조사된 임차인은 나와 있지 않고 실제 현 소유주분이 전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등기부 현황상으로는 말소 기준 권리 밑으로는 인수되는 권리는 없습니다. 이 물건 앞에서 설명드렸습니다. 돌이 하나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 부분 한번 살짝 보고 가겠습니다. 바로 이 부분인데 구월 달에 제가 영상으로 이 물건을 소개를 드릴 때 이 돌이 있는 위치는 창고로 보여진다고 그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금일 다시 영상을 제작하려고 자세하게 살펴보니 이게 창고가 아닙니다. 보니까 창고가 아니고 여기 뒤에 보시면은 여기 창문이 보이시죠? 창문이 보이고 여기도 창문이 있고, 그리고 외부 사진을 한번 보시면 여기가 주택 후면부라고 볼 수 있는데 바로 이 부분이죠. 이 부분 돌이 이어진 것 같습니다. 내부까지. 그래서 실제 공사를 할 때 이 돌을 깨야 되는 게 당연하죠. 근데 깨지 않고 이런 식으로 주택을 앉혔다는 건 뭔가 이유가 있을 테고 그 이유가 뭔지 모르지만 괜히 찝찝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 충분히 감안을 하시고 입찰을 준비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방금 보셨던 주택 내부, 오늘 물건 여기 전면 부분 말고 후면부 쪽에 돌이 실제 배치가 되어 있다는 점 꼭 참고를 하시고, 저도 방금 알게 되었습니다. 이게 주택이란, 주택 내부라는 게, 어, 그래서 저는 여기 옆쪽, 어, 옆쪽에 위치한 창고에 돌이 있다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어, 저도 지금 좀 놀랐습니다. 주택 내부에 돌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어, 반값에서는 충분히 이제 입찰이 가능한 금액이다 그렇게 설명을 드리려고 했는데, 반값도 제가 볼 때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물건에 관심을 안 가지시는 게 좋지 않을까요? 어, 돌을 깨려고 해도 조금 어, 찝찝하죠. 어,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뭐 나는 그런 거 신경 안 쓴다. 어, 뭐 건물 괜찮고 깔끔하고 뭐 이 정도면 사이즈도 충분하다. 이런 분들은 뭐 사 차 이번 반값 금액에 들어갈 수가 있겠지만, 실제 이런 부분 돌이 주택 내부에 있고 이런 부분 수리 비용, 당연히 수리 비용도 들어가겠죠. 그렇기 때문에 모든 걸 전체적으로 비용적인 걸 감안했을 때는 오 차까지도 한번 기다려 볼 수 있는 그런 물건으로 파악이 됩니다. 남은 항공 영상으로 입지 한 번 더 꼼꼼하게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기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